동두천에서 태어난 아이는 꿈이 있습니다. 자연을 벗삼고 문화와 예술을 즐기고 캠퍼스를 거닐고 동두천에서 누리게 될 희망찬 꿈이 있습니다. 동두천은 포기하지 않고 꿈을 두드리고 있으니까요. 두드림 동두천.
지난 20일 동두천시 국화사랑연구회가 소요산 국화전시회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20일 송내문화예술제 및 주민자치 발표회가 송내동 시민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참여 어르신 문화체험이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넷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깊어가는 가을은 국화의 계절이기도 하죠. 우리시 소요산 입장로 부분에도 소요산 국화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번 주는 소요 단풍제가 개최될 예정이어서 국화와 함께 다채로운 볼거리가 마련될 계획입니다. 지난 21일 동두천시 국화사랑연구회에서 주관하고 동두천시가 후원한 2016년 소요산 국화전시회가 소요산 관광지 주차장에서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국화전시회는 20일부터 30일까지 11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며 국화사랑연구회 회원 30명이 봄부터 국화에 대해 배우고 키운 국화분재 5종 2,500여 점이 전시돼 있습니다. 또한 전시장 인근에 위치한 소요산에서 29일에서 30일까지 소요단풍축제가 열리고 어린이 박물관이 인접해 우리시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내문화예술제가 지난 2010년부터 시행돼 올해로 7번째를 맞았는데요. 송내동 주민자치센터 수강생들의 작품 전시와 협찬 공연을 선보이며 주민화합축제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20일 동두천시 송내동 차 없는 거리 시민공원 일대에서 송내동 행정복지센터 주관 송내동 주민자치위원회 주최로 2016 송내문화예술제가 진행됐습니다. 28사단 군악대의 공연과 동두천 출신 래퍼 김영록의 공연으로 식전 행사가 시작됐으며 이어 맷돌체조, 댄스 스포츠, 난타, 실버 여성 태권도의 태권도 시범, 다이어트 방송 댄스 등 송내동 프로그램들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부대 행사로 동양화, 한지공예 등의 작품 전시와 함께 수묵화, 사군자 그려보기, 한지로 휴지 케이스, 손벌 등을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또한 중국어반 수강생과 함께하는 중국 문화체험과 영어반 수강생과 함께하는 영어 퍼즐게임은 특히 유아 및 초중고등학생들에게 인기를 끌며 남녀노소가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 실버인력뱅크에서는 노년기 어르신들의 사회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한 해 동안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수고하신 어르신들을 위한 문화체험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27일 동두천시 성결교회 청소년 비전센터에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 어르신을 대상으로 문화체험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1부 개막식에 이어 2부, 3부 문화체험과 부대 행사가 마련됐으며 오세창 시장, 장영미 의장을 비롯한 내빈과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 어르신 약 1,150명을 포함해 1,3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음사모와 두드림 실버합창단 등의 식전 공연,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소개와 오세창 동두천시장의 축사 및 직원과 어르신 대표의 감사편지 낭독이 이어졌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주간보호 문화전시와 사진반 어르신들의 작품이 전시됐으며 노년행복 컨설턴트를 비롯한 캠페인과 수지침 건강체크 등 체험 행사가 진행돼 어르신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